오늘은 아이싱 버터쿠키가 아니고 사르르 녹는 버터쿠키 영상이랍니다. 블로그나 유튜브에는 수십 가지 버터쿠키 레시피가 있죠. 그 레시피도 참고해 가면서 수백 번은 아니겠지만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쿠키를 구웠어요. 홍콩의 제니쿠키와 국내 유명 버터쿠키 맛을 비교해가며 레시피와 굽는 온도, 시간 등을 조절해 나갔죠. 버터 종류도 다양해서 버터별로 구워보기도 하고 섞어서 구워보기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 싶은 생각에 레시피 정착을 했답니다. 일 년 이상 버터쿠키 연구를 한 끝에 입맛 까다로운 제 기준에도 상품 가치가 있다는 판단이 섰어요. 저희 오즈 쿠키는 합성 유화제나 보존제, 계량제 등의 첨가물을 넣지 않아요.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가공 버터도 절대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사르르 버터쿠키는 식감을 살리기 위해 버터 함량을 많이 높였어요. 일반 버터보다 네 배가량 비싼 고가의 버터를 기본 베이스로 하다 보니 재료비 비중이 많이 높아졌죠. 음식 맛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신선한 식재료잖아요. 쿠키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좋은 재료에서 깊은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의 쿠키가 만들어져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탄생한 쿠키가 사르르 버터쿠키예요. 베이킹 후 식힘망에서 식혀진 쿠키는 정말 맛있어요. 최상의 맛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당일에 구워진 쿠키를 당일 발송한다는 원칙을 세워놓았죠. 일 년 이상 공을 들인 쿠키라 그런지 이렇게 구워진 쿠키를 보면 정말 흐뭇해진답니다.